아, 아, 아. 온몸이 만신창이야. 털렸어요, 털렸어요. 야, 이게 말이 되냐고. 근육량이 이, 이틀 만에 어. 여러분 반갑습니다. 샐러드맨 엠케이. 이번에 보여드릴 컨텐츠는 크로스핏 삼 일입니다. 크로스핏은 많은 분들에게 아직은 생소할 수 있는 운동인데요. 복합적으로 심폐지구력과 근력을 이용해서 하는 운동인데, 다이어트 채널을 운영하는 만큼 새해 가장 많이 우리가 하는 게 뭡니까? 금연, 금주, 영어, 그리고 다이어트잖아요. 먹방도 좋지만 운동 먹방으로 삼 일 동안 크로스핏을 해봤거든요. 잠깐 결과를 보여드리기 전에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정말 힘들었던 만큼 유의미한 결과를 냈거든요. 끝까지 한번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함께 보시죠. 오늘 새해 프로젝트로 크로스핏 삼 일만 하면 과연 몸이 어떻게 될까 첫날을 가고 있습니다. 아, 너무 어려운데 사실 좀 무서워 지금. 해보신 분보다 안 해보신 분들이 더 많을, 낱낱이 보여드리겠습니다. 얼마나 운동 효과가 좋은지. 문이 열린 거야? 오, 예쁘게 잘 해놨어. 아, 센터 좋게 잘 해놨네. 아, 여기 사장님이다. 인사하십시오.
어, 안녕하세요.
새 것이라 넓고 좋네요 여기. 구십구. 아, 백 킬로그램 했다. 몸무게 백 킬로그램에 골격근 삼십칠, 체지방률 삼십삼. 아예 내려놓으니까 답이 없네. 아는 게 무섭다고 오 년 전에 한번 해봤는데 아침마다 죽을 뻔했어요. <laughs> 너무 힘들어가지고 work of day라고 wod라고 하는데 그걸 다 수행을 못했는데도 심장이 터질 것 같았거든요. 오늘 뭐 다이어트 wod로 짜주셨다고 하는데 기대해보면서 다 완주하는 걸 목표로. 우와. 선생님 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? 아, 이 주차요? <laughs> 근데 몸이 좋아 보이셔가지고. 와, 아직 일 분도 안 탔는데 벌써 힘든 것 같아. 허벅지가 많이 땡기는데?
쭉 상체 앞으로 당기겠습니다.
오, 오. 아, 거의 안 된다고 봐야 되는데?
앞으로.
아, 몸이 진짜 많이 망가졌다. 이것만 해도 힘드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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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들은 십오 칼 머신이고 일곱 개 thruster. 요걸 이 분 동안 하시고 남는 시간 휴식하시면 돼요. 자, 다운! 무릎 바깥. Up! 다시 다운! 세게 나갈게요. Up! Nice. Up! 세게! 예! Up! Nice. 여기서 쭉 위로. 예. 자, 일어날 때 세게 일어나야 돼요. 팔부터 쓰는 게 아니라.
충, 충격적이네요, 제 상태가. 욕심 내지 않겠습니다. 안 다치는 게 중요하잖아요.
네. 자, 무릎 너무 바깥으로 가고 있어요. 무릎 십일자. Nice. 쓰리, 투, 원. 화이팅!
화이팅!
어, 어, 끝. 오케이.
이씨.
가세요. 출발.
아. 우와! 씨. 아, 씨. 삼 라운드밖에 안 했네, 아직.
삼, 이, 일.
화이팅! 우와! 오 라운드. 지금 몇 세트야? 칠 라운드.
절반, 절반.
아, 아, 십오 센티미터 다 채울라나 봐. 아, 미쳤다, 진짜. 화이팅!
쭉.
야.
나이스.
마지막입니다, 마지막. 화이팅, 화이팅! 가자, 화이팅! 으이씨. 다 했어, 다 했어. 아, 수고하셨습니다.
자, 썬즈.
화이팅! 십오 라운드 성공했습니다. 오늘 너무 힘들었어. 아, 진짜. 십일 회부터 진짜 못할 뻔했다. 와, 진짜 힘들다. 아, 근데 이게 확실히 재밌네. 힘든 와드로 짜준 것 같진 않은데 같이 하다 보니까 포기하려다가도 포기하게 안 되고 수행해냈다는 약간 보람도 있고 일 일차 후기를 마치고 집으로 귀가하겠습니다. 저녁 식사입니다. 고구마 삼백 그램, 닭가슴살, 양파. 생각보다 많이 힘듭니다. 얼마나 몸을 방치했는가를 알 수 있는 <laughs> 게스트가 나올라 그래요. 게스트 여기 인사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너 밥 먹었어? <laughs> 아빠 밥 좀 먹어도 될까요?
네.
이거 먹어볼게요. 음, 맛있네요.
이거 빨간 거 뭐야?
빨간색은 소스야, 소스.
소스 거?
매운 거. 습관이 무서운 게 굉장히 막걸리가 땡기거든요. 술이 엄청 땡기는데 와이프한테 제한도 안 했습니다. 혹시 먹을까봐. 와, 오, 탄산수 이게 맥주네. 와, 저녁만큼은 좀 라이트하게 먹자 이렇게 해서 고구마 진짜 맛있다. 양파도. 집에 와서 아이고 소리를 엄청 해. 일 일차 끝. 왜 안 가요? 오, 우와, 우와.
나가야 된다, 이렇게. 그리고, 엉덩이 쭉 빼면서. 다리가 없는 거예요. 다리. 다리.
이게 진짜 쉽지가 않네.
네. 아, 엉덩이가
<laughs> 아, 저도 안 높이고 싶어요, 선생님. 높아져요, 점점. 어, 이 어깨가.
일 분에 한 동작씩 들어갈 거예요. Run over 돼요. 땅에서 머리 위로까지. 열 개, 두 번, 열두 번. 그랬어요.
Toe to bar는 못하는데요? 저 지투 한번 알려주시면 안 돼요?
어, 다 알려드릴 거예요.
아, <laughs> 마음이 급해가지고.
어, 진짜까요? 나이스. 버텨요. 그렇지.
힘들어요.
<laughs> 다시 바닥 찍고, up. 네. 그래서, 그러면 얘가 무게 올리세요.
제 생각엔 초록색이 될 것 같습니다.
자, 배 앞으로, 배 앞, 배 앞으로, 다시.
한 배.
배 앞으로, 등 뒤로. 배 앞으로, 등 뒤로. 나이스. 배 앞으로, 등 뒤로. 배 앞으로, 등 뒤로. 나이스. 배 앞으로, 등 뒤로. 무릎.
화이팅!
엉덩이, 엉덩이 더 올리고.
현재 아, 화이팅, 화이팅! 화이팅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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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힘들다, 진짜. 사 분밖에 안 했는데. 수고하셨습니다.
선즈.
화이팅!
풀다 하더니 그냥 슬슬 타는 겁니다. 슬슬.
한 달만 하면 한 십 킬로그램 빠지겠는데?
아, 식단을 빡세게 한 뭐 한 오 킬로그램는
근데 식단 빡세게 하면 다시 먹으면 다시 찌잖아요.
운동 이렇게 힘든 거 생각하면
아까 버피할 때 그 생각 들었어. 아, 이렇게까지 하는데 먹으면 안 되겠지.
찌는 거는 찌.
크로스핏 이 일차인데 진짜 뒤질 뻔했어요. 진짜 개 힘든데 확실히 하니까 좋아요. 근력이 없어가지고 이 wod에 딱 최적화된 무게나 횟수가 있는데 그걸 다 채우지 못하는데 만족도가 좋고, 그러니까 내일까지 해보고 결과를 안내드리겠습니다. 집에 가면은 바로 빠져버려. <laughs> 하고 나면은 너무 좋은데 걸어갈 때 기운이 없어. 온몸이 만신창이야. 털렸어요. 털렸어. 완전히 털렸어. 다이어트라는 게 뭐 이틀 한다고 뭐 되겠습니까? 이십 일은 해야죠. 아니 최소 두 달은 해야지. 집에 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 저녁입니다. 와이프가 이 잔치국수랑 깍두기를 꺼내줬습니다.
라이프가
맛있을 것 같아요. 국물이 아, 이 깔끔한 맛 좋네.
좋네.
오늘도 게스트가 왔습니다. 인사하세요.
안녕하세요.
그거 한번 해줘, 라이야. 구독과 좋아요.
꼭 눌러주세요.
음, 아주 담백하니 좋네. 잔치국수는 와이프가 해주는 걸로. 좋은 밤 되십시오. 이게 무슨 상황입니까? 목소리만 나옵니다. 말씀해보세요.
도원결의의 시간?
들으셨죠? 도원결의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. 안 먹는 게 맞는데 오늘 이틀 차잖아요. 해보니까 진짜 운동 확실히 좋은 것 같은데 좀 더 잠을 잘 자기 위해서. <laughs> 짠. 딱 요거 한 병만 마시고 잘 겁니다. 둘이 한 병.
어? 둘이었어?
아, 둘, 둘이 아니었나요? 안주는 일부러 고단백의 번데기로. 저희는 또 이런 즐거운 시간을 보내겠습니다. 여러분 큰일 났습니다. 열두 시 사 분인데 와이프가 내가 라면만은 안 먹자고 했거든요. 백종원 선생님의 볶음라면을 해준다고 하면서 오, 기대의 만발입니다. 이거 끓여준 이유는 뭐예요? 절 맛보게 해주려고 한 건가요? 막걸리를 diet 채널입니다. 다시 말씀드리지만 저희 부부는 사이가 굉장히 좋습니다. 장수 막걸리 때문에 저희 부부는 장수할 겁니다. 네, 맛있어? 아, 야식을 먹는 모습 보여드리면 안 되는데 한 젓갈 먹는 거 보여드리고 라면 영상 사랑해주셔서 <laughs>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간혹 먹는 겁니다. 우리 한 달 만에 먹는 거잖아요. 아니래요. <laughs> 이 주 만에 먹...
그러니까. 맛있지?
음, 어.
맛있지?
음, 다이어트 뭐 너무 지금 행복하네. 저 그런 게 있어요. 먹을 거면 확실히 먹고 안 먹을 거면 안 먹자. 좋은 밤 되세요. 삼 일차고요. 삼 일간 저한테 운동을 알려주신 코치이자 제 친구에게 소정의 감사비를 좀 드릴까 합니다.
뭐야?
제가 뭐가 필요한지 몰라가지고 첫날 드리려고 했는데 마지막 날 드리는 게 또 그림이 괜찮을 것 같아서. <laughs> 네, 괜찮죠? 오늘 좀 더 열심히 할 수 있겠죠? <laughs> 늘었습니다.
몸무게 한번 진짜 봤나요?
점심 많이 먹었습니다.
아, 바디를 졌어 아예?
몸무게만 인바디 뭐 큰 의미 있겠나?
괜찮아, 근육량이 는다만.
아이 뭐 근육량이 이틀 했다가 근육량이 어떻게 늘어?
근육량이 중요하다.
오, 진짜 근육이 늘었네? 이거 잠깐 했다고 늘어? 이게 말이 되나? 근데 좀 기분은 좋네요. 체지방은 안 빠졌는데 근육량은 좀 늘었어.
원래 처음에는 잘 늘어.
몸무게가 일 점 일 킬로그램 늘었거든? 근데 근육량이 삼십칠 점 육이었는데 삼십팔 점 사. 야, 이게 말이 되냐고. 근육량이 이, 이틀 만에 팔백 그램 늘었어. <laughs> 아, 짱이다.
네.
요거 할 때가 빡세네요. 우와!
한번
아, 이렇게.
십오 분 동안 계속 운동을 하는 거고 정해진 게 없습니다. 제가 시작도 많이 하면 많이 하는 거고. 오늘 개수를 총 몇 개 했나? 열 번 잡히다. 열다섯 개 먹기 풀어? 열 개 잡히다. 점프를 높게, 점프를 높게. <laughs> 올라가서 올라가서 점프. 거기 올라가서 점프. 오케이.
이게 점점 늘어간다는 게 무서운데?
출발. 됩니다. 오케이.
아. 파이팅!
쓰리, 투, 원.
화이팅! 아! 화이팅! 아! 어. 아. 아, 너무 힘들다. 아, 진짜 힘들다. 와. 중간에 버피 스물다섯 개인가? 그때는 진짜 포기하고 싶어가지고. <laughs> 일단 와드는 오늘 끝났습니다. 와, 대단하다. 백삼십오. 와, 박수, 박수. 화이팅! 수고하셨습니다. 이것으로 삼 일간 크로스핏 하기 체험 끝났는데요. 너무 좋은 운동이에요, 진짜. 이렇게 좋을 수가 없고 자주 하고 싶은 생각이 많이 듭니다. 일주일에 한 번이라도 하면은 진짜 좋을 것 같아요. 아하하하하, 너무 힘이 듭니다. 음! 한번 먹어볼래? 냉동 볶음밥이 생각보다 먹을만 하네요. 저도 마지막 한 입 먹고 식사에 집중하겠습니다. 음...
네, 삼 일간의 크로스핏 컨텐츠는 마무리가 됐습니다. 결론을 말씀드리면 크로스핏 너무 좋다. 크게 두 가지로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요. 첫 번째로는 같이 한다는 거예요. 체격이 좋으신 분들, 체력이 약하신 분들 다 같이 하기 때문에 그날의 wod, 수행함에 있어서 포기를 하지 않게 되고 즐겁게 운동을 할 수가 있다는 거. 두 번째로는 매일 반복되는 일상을 살다 보면은 지루할 때가 있잖아요. 횟수라던가 시간을 채우는 그 운동을 달성을 하다 보면 그 하루가 너무 뿌듯하고 성취감이 좋은 거예요. 그 두 가지를 느낄 수 있다는 게 너무나도 좋았고, 단점으로는 부상의 위험이 있어요. 수행 능력이라 체력을 잘 판단하지 못하셔서 무리하게 진행하시다 보면 다치셔가지고 오히려 운동을 더 못하실 수가 있으니까 부상에 꼭 주의하셔야 되고, 아쉬운 점이 있다고 하면 타임제로 운영이 됩니다. 저녁 여섯 시, 일곱 시, 여덟 시, 아홉 시 좀 일찍 가고 싶을 때도 있고 이거는 맞추기가 어렵다. 그럼에도 새해를 맞아서 다이어트를 하기에는 혼자서 하는 고립운동의 헬스보다 오히려 재미를 느끼면서 할 수 있을 것 같다. 저는 뭐 헬스도 좋아하고 크로스핏도 좋아하고 하지만 둘 다 못합니다만 삼 일 동안 크로스핏 컨텐츠는 너무나도 만족하고 즐겁게 운동을 했다. 그 결과 삼 일 만에 펌핑에 의한 거지만 근육량 팔백 그램 얻게 됐습니다. 힘든 만큼 수확이 좋으니까 새해 어떤 운동을 할까 망설이시는 분들 크로스핏은 너무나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컨텐츠를 진행하는 거는 제 친구가 크로스핏을 오픈하게 되면서 미비하지만 홍보도 할 겸 크로스핏이 과연 좋은가라는 실험 해본 거거든요. 실험의 기간이 삼 일이 너무 적잖아요. 친구가 두 달 동안 주 삼 일을 나와서 결과를 구독자분들에게 알려주면 어떻겠냐 라고 해서 해볼까 합니다. 주 삼 일이니까 어렵지 않게 제가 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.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끝까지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!